자, 심산행 중에 야생 명이나물, 야, 명이나물을 봤습니다. 그런데 더, 주, 더 귀중한 거는 변이종입니다. 이게 야생 산마늘 변이종. 아, 이쁩니다. 이런 거 보기는 참 어렵습니다, 진짜. 야, 야생 명이나물 변이종, 산마늘 변이종을 봤습니다. 야, 신기하네요. 이쪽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산마늘이 몇 개 보이는데요. 그 중에 이렇게, 이야, 이게 변이종이 있네요. 아, 너무 이쁩니다, 이거. 야. 자, 또 다리품 팔면서 뭐가 있는지 한번 참 돌아다녀 보겠습니다. 좋은 영상 있으면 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